3분의 2 곱하기 4는 3분의 2가 4개 있는 것과 같다. 3분의 2가 4개 있는 것과 같은 것은 3분의 2가 4개 있는 3분의 2 곱하기 4입니다. 3분의 4는 8, 가분수니까 대분수 고치면 8분의 8을 3으로 하면 3, 2, 6, 그래서 2를 빼면은 여기는 분자, 분모, 자연수. 이거 정답으로 하면은 2와 3분의 2.